하윤이 일어나서 혼자 놀고 있어요. 하윤이. 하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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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? 잘 잤어요, 하윤이. 우리 하윤이. 하윤이 잘 잤어요. 하윤이 잘 잤어요. 아버지 보세요. 하, 아버지, 띠띠띠띠띵. 아버지. 예, 윙크, 윙크. 얼찌 잘했네. 윙크 한 번 더. 윙크, 윙크 한 번 더. 윙크, 윙크. 아이고, 잘하네. 아윤이 고마워요. 잠 잘 잤어요? 잠 잘 잤어요? 끄덕끄덕. 잠 잘 잤어요? 끄덕끄덕. <laughs> 에헤. 아윤이, 아버지랑 소통했어요? 음, 잘했어요. 음, 왜? 뭐, 뭐가 필요해? 할머니 주무세요. 하윤이가 할머니 보고 싶죠, 지금? 할머니 주무세요.